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America News입니다. 한국상사지사협의회와 엘에이 한인회가 주최한 올해 마지막 사랑의 쌀 나눔 행사가 열렸습니다. 소외된 한인 노인들을 돕기 위해 시작된 행사는 이제 한인 사회를 대표하는 자선 행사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김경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수백 명의 사람들이 긴 줄을 늘어섰습니다. 새벽부터 와서 기다린 사람들도 있습니다. 연말 쌀 나눔 행사는 준비된 쌀보다 줄을 선 사람들이 언제나 더 많습니다. 준비된 사백 포의 쌀이 금세 동이 날 정도입니다.
한, 한 움만이나 따뜻하다고요. 뭐라고 표현할 수가 없을 정도로 따뜻해요.
쌀 한, 한 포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그 나달이 모인 것처럼 사랑이 결집되어 있다라고 하게 되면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차례가 오지 못한 아쉬움에 발걸음을 돌리는 한인도 있습니다.
그래서 몸이 아파서 일찍 못 왔어. 핸드폰에도 아파서 못 오고 괜찮아요. 제가 늦게 왔으니까.
한국상사지사협의회 키타와 엘에이 한인회가 공동 개최한 사랑의 쌀 행사는 올해 분기를 넘어 모두 다섯 차례나 열려 어느덧 한인사회 대표 자선 행사가 됐습니다. 올해만 모두 이천 포의 쌀과 수백 박스에 달하는 과자, 사탕, 쌀 강정 등이 전달됐습니다.
이웃에 대한 사랑이 가장 절실한 시즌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한인회를 비롯해서 모든 단체들이 그런데 좀 앞장을 섰으면 하는 게 또 저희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여기뿐만 아니라 이제 오렌지 카운티에서도 이제 요청이 있어서 추가적으로 오렌지 카운티 한번 했고, 어, 내년은 좀 더 확대해서 횟수를 늘려서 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상사지사협의회는 내년부터 한인 학생들을 위한 장학금도 준비 중입니다. 현재 장학생을 접수받고 있습니다.
십이월까지 응모를 받고 심사를 해서 일, 이월 중에는 이제 어, 장학기금을 지급하는 그런 안을 갖고 있습니다.
우수학생은 단발성이 아닌 장기적 지원과 차후 지상사 채용까지 고려하고 있습니다. 협의회는 내년부터 사랑의 쌀과 장학금 외에 한인 사회를 위한 사회 환원 사업을 지속적으로 확대해 나갈 예정입니다. 주최 측은 작은 정성이 이웃들의 따뜻한 겨울나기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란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KBS News 김경일입니다.